만약에 어떤 체위에서는 피가 잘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정맥으로. 예를 들어서 여성분이 올라와 있다. 여성 상위 체위라든지 후배위라고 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의 뒤쪽을 보면서 엉덩이를 보면서 관계를 하게 되면은 압박감이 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관계할 때 남성에게도 체위가 많이 중요한가요?
남자 입장에서 물어본다면은 이게 어떤 발기라는 메커니즘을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발기는 뇌에서 시작해서 혈관으로 완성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뇌에서 시작한다는 얘기는 일단 자극이 들어와야 되겠죠. 자극이라는 거는 우리가 눈으로 시각도 있고 청각, 뭐 신음소리, 뭐 그다음에 뭐 촉각, 뭐 여러 가지 감각이 있을 것이고, 어떤 뇌로 들어오면은 성적 자극이 들어오면 척수의 어떤 부교감 신경을 통해서 자극이 되고, 그 다음에는 질소 산화물, nitric oxide라는 게 방출이 됩니다. 얘가 하는 역할이 이제 음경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주는 거예요. 동맥을 확장시키는 거죠. nitric oxide가 음경 동맥을 확장시키면 피가 쏠리겠죠. 고추로. 고추 중에서 해면체라고 하는 혈류 유입량이 증가가 되면은 얘는 단단해지게 발기가 이제 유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피가 들어간 다음에 피가 바로 빠지면은 발기가 꺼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려면은 걔를 잡아주려면은 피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 주변에 정맥을 압박, 해면체가 이제 팽창을 하면서 피가 빠져나가는 건 정맥이잖아요. 들어가는 건 동맥, 빠지는 건 정맥이니까 빠져나가는 정맥을 압박하면서 혈류 유출을 억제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메커니즘, 또 나가는 건 막아주는 거, 그게 유지가 되면서 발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체위라는 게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죠. 여러 가지로 중요한데, 일단 뭐 저는 비뇨의학과 의사니까 의학적으로 얘기하면은 만약에 어떤 체위에서는 피가 잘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정맥으로. 예를 들어서 여성분이 올라와 있다. 여성 상위 체위라든지 뭐 후배위라고 하는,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의 뒤쪽을 보면서 엉덩이를 보면서 관계를 하게 되면은 압박감이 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발기가 풀릴 수도 있죠. 이거에 대해서 섹스에 대해서 막 그 노하우가 많고 자신감이 있는 분들의 경우라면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우리가 AV에서 볼 수 있듯이 자유자재로 능수능란하게 좀 쉬었다가도 할 수 있고 뺐다가도 할 수 있고 다 가능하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계속 뭔가 운동을, 피스트 운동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체위에 따라서 어떤 체위에서는 너무 자극이 많이 오고 어떤 체위에서는 약간 정맥이 풀리면서 그러니까 혈류가 빠지는 느낌이 들 수 있고, 그래서 발기라는 거는 어떤 성적 자극이 시각이건 청각이건 촉각이건 이게 뇌를 통해서 오고, 그러면은 질소산화물, nitric oxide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그러면 피가 확장되니까 음경으로 해면체로 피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 정맥이 폐쇄가 되면서 해면체 확장으로 인해서 피가 빠져나가는 거를 막아줘야 발기 상태가 피가 충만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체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의학 회지에도 뇌피셜이 아니라 뭐 Journal of Sexual Medicine이나 아니면 남성 과학 회지들이 있거든요. 이런 연구들이 꽤 있는데요. 체위가 중요한 첫 번째는 어떤 그 발기력을 유지하는데 특정 체위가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피가 빨리 풀리는 체위를 오래 하거나 익숙치 않은 사람이 하면은 피가 빠져나가니까 발기가 꺼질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그 발기력이 너무 잘 유지가 되는 체위로 계속하다 보면은 사정이 빨라질 수도 있고요. 그 발기부전, 조루 이런 거랑도 연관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피가 잘 빠져나가는 체위로 하고 하면은 대표적인 거를 여성 상위 체위라든지 후배위 같은 거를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동영상 같은 거 야동을 보시면요. 보통 이제 마무리할 때 체위가 그냥 일반 체위에서 마무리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체위에서 발기력이 제일 유지가 잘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 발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게 체위가 일단 클 수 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심리적인 요인 뭐 이런 것도 크죠. 심리적인 요인, 성적 다른 기타 자극 요인. 뭐 어떤 연구에서는 그 뭐 여성 상위 체위에서 누가 더 쾌감을 많이 느끼는지, 남성이 어떤 체위를 했을 때 어떤 뭐 지배감, 주도권을 누가 갖고 있냐에 따라서 오르가즘을 더 많이 느끼느냐 이런 것들이 연구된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삽입 강도, 각도에 따라서 촉각도 다를 수 있고 눈에 보여지는 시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흥분도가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성적인 쾌감과 재미를 위해서 체위가 중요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물리적인 안정성도 꼽아볼 수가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뭔가 발기력이 충만하지 않은 체위에서 성관계를 계속 하다 보면은 남자가 그걸 못 버티고 음경에 과다한 힘이 가해지면서 부러지는 건 아니지만 음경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여성분께서 상위 체위인데 각도가 뭔가 너무 많이 꺾였다. 그런 경우라면은 뭐 뚝 소리와 함께 음경 해면체 어디 그 백막이 찢어지는 거죠. 그러면 응급상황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응급실 가서 음경이 이제 피가 막 고이면서 이만해지고 피멍이 들거든요.
응급 수술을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음경 골절이라고 합니다. 뼈가 있어서 골절이 아니고 뭐 백막이 찢어지는 상황이지만 이런 경우에는 응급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체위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개인적인 선호도, 어떤 섹스에 대한 이해도, 경험 이런 게 더 중요하겠지만 체위는 의학적으로 어떤 발기력과 관련해서 의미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해부학적인 물리적인 안정성과 관련이 있겠고, 여러 가지 체위를 함으로써 성적인 쾌감이나 어떤 즐거움을 더 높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정 시에도 임신 위험 없이 안전한 피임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은 피임 방법이 여성분들이 담당을 하는 방법도 물론 있겠죠. 경구 피임약도 있으실 거고, 체내 장치를 삽입하는 자궁 내 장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피임 패치 같은 것도 있을 텐데, 그런 거 말고 남성 입장에서는 콘돔을 쓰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일 수 있죠. 그거보다 뭐 사실은 체외 사정이 있겠네요. 콘돔도 준비가 안 됐다. 나는 체외 사정을 그냥 관계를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조절해서 컨트롤해서 빼겠다. 뭐 이런 게 있겠고, 그다음에 콘돔 착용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병원에서 관련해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여전히 정관 수술이 제일 확실한 방법이긴 합니다. 여성분들의 뭐 난관 결찰술도 있고 하지만 여성분들의 신체에 부담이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정관 수술하는 게 확실하면서도, 그러니까 피임 성공률로 보면 한 99% 이상이니까요. 확실하고 영구적인 피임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의 방법들은 그 정관 수술이나 자궁 내 장치라든지 난관 결찰술보다는 확률은 훨씬 떨어집니다. 특히 콘돔 착용도 100% 신뢰할 수는 없고요. 콘돔 착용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일 주의해야 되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체외 사정인 거죠. 체외 사정이 한 그 성공률이 연구에 따라서는 50%에서 80% 정도까지예요. 되게 베리에이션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체외 사정이 무서운 이유는 어떤 분들은 사정 전에 약간 쿠퍼액처럼 나오는데도 정자가 섞여 있다, 아니다, 뭐 이런 논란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컨트롤 미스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 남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마지막 순간까지 잊고 싶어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죠. 거기에 맨 마지막에 정액이 조금 나온 건지 그 전에 나오는 액체가 나온 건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고요. 그래서 그냥 그거는 매우 위험할 수 있는 피임을 꼭 해야 되는 방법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항문 성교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항문 성교를 한다고 직접 얘기를 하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진료를 하다 보면은 짐작할 수는 있죠. 솔직하게 얘기해서 MSM, 남자 간에 관계하시는 분들 병원에 오셔서 저한테 말씀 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뭐 좀 조심스럽게 그런 표현은 안 하시지만 저희가 진찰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곤지름이 예를 들어서 항문 쪽에만 많이 났다, condyloma가.
헤르페스는 주로 항문 쪽에 생기는 분이다. 그래서 여쭤보면은 나중에 말씀을 해주세요. 뭐 그런 동성관계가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 전혀 아닌데요. 그 항문성교는 남자 간에 하는 경우에 제일 흔한 방법이기도 한데 요즘은 이성 간에도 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 간에 하는 이유는 뭐 논문에 보면은 항문 주변에도 신경이 많이 분포를 하고 있거든요. 또 질성교하고는 다르게 다른 쾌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남자 대 남자의 경우에는 다른 삽입 루트가 구강성교 아니면 항문성교니까 다른 선택지가 별로 없을 수 있다는 반면에 이성 간의 섹스는 질 외에도 항문을 병행하는 분들이 꽤 있고, 그 다음에는 아까 피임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사정을 항문에서 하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그러면은 임신 가능성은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뭐 성적인 호기심이나 이런 것 때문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피임 목적, 뭐 성적인 호기심, 다른 쾌감을 위해서 그런 것 때문에 그 항문 성교를 하시는 것 같고, 이때도 그 다른 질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 항문 성교 자주 있는 분들은 그 병원에서 꼭 진찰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혈액 검사 같은 거 중요합니다. 특히나 남성분들 간의 항문 성교에서는 그 HIV 같은 유병률이 조금 더 높거든요. 질 성교보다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성관계는 아침과 저녁 중 언제 하는 게 좋은가요?
성관계를 아침과 저녁에 언제 하는 게 좋으냐? 그거는 그 진짜로 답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그게 답이 있다면은 그건 그냥 정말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참고로 저는 아침에는 단 한 번도 뭘 관계를 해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그러니까 밤때가 맞았던 거죠. 그거는 나와 파트너와의 시간대와 뭐 이거와 이게 맞아야 되게 스케줄도 맞고 합이 맞아야지 되는 건데, 아침에 하면은 좋은 점은 아침에 남성 호르몬은 남자 입장에서 제일 최고조일 때거든요. 아침 발기도 있듯이 아침에 딱 눈을 뜨면은 발기도 돼 있고 텐트 쳐져 있고 성욕도 막 올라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쿨쿨 자고 있는데 그거를 막 깨워가지고 난 그때 꼭 해야 되겠다? 뭐 상대방이 흔쾌히 동의를 한다면은 그때 하는 것도 괜찮겠고요. 저녁에 했을 때의 장점은 심리적으로 조금 이완, 긴장감이 이완된 상태일 수는 있고 술을 한잔 했다든지 자연스럽게 뭔가 진행될 수 있는 분위기가 조금 더 난다든지 그런 점은 있겠지만 또 하루 종일 피로가 있었으니까 피곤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상대방이 빨리 자는 스타일이다. 나는 막 관계를 하고 싶은데 그럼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뭔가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그 의학적으로 남자들은 발기력은 아침에 좋을 수 있고 저녁에는 분위기라든지 어떤 그 생활 리듬에 따라서 저녁에 하는 게 더 좋은 경우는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두 분 파트너와 잘 상의해서 원하는 시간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생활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운동은 어떤 것이 있나요?
지난번에 저 나왔을 때도 운동에 대한 얘기들을 꽤 했던 것 같은데요. 우리가 운동의 종류, 그러니까 제일 많이 하는 남자들은 뭐 근력 운동, 저항성 운동 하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뭐 웨이트 트레이닝 뭐 이런 거 다 도움 될 거고, 하체 운동, 코어 강화 운동, 특히 큰 근육들 위주로 엉덩이 근육, 둔근, 뭐 대퇴사두근, 뭐 이런 거 스쿼트 같은 운동 당연히 좋고, 그 다음에 장요근 같은 이런 근육하고 골반 저근 안쪽에 같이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 운동, 복부 운동 다 좋고요. 그 다음에는 뭐 유산소 운동도 당연히 도움되죠. 자전거건 러닝이건 당연히 남성 호르몬 수치를 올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 발기력 자체를 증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거고요. 근데 만약에 어떤 성생활에 대한 만족도를 포커스를 맞춰서 운동을 더 꼽아보자 라고 한다면은, 저 같으면은 요가가 제일 좋거든요. 요가나 필라테스는 저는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런데 요가는 정말 도움될 것 같습니다. 요가에서 어떤 그 특정 자세들, 요가가 어떤 근력 운동의 느낌도 있고요. 어떤 스트레칭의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자세뿐만 아니라 호흡하고 명상 이런 게 같이 있는 거니까요. 심리적인 안정감도 도모하고 어떤 섹스할 때 자세는 아니지만 뭔가 도움되는 자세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가를 수련을 쌓으면 쌓을수록, 뭐 저도 한참 배우는 중이라서 그 단계는 아니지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하면서 요가 운동을 하면서 케겔 운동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안에 코어 근육하고 골반 저근 강화 운동을 뮬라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쪽 괄약근 같은 데 조이면서 하는 동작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케겔 운동도 되고 근력 운동도 되고 호흡도 도움되고 해서 어떤 성생활을 위해서는 요가 상당히 좋을 것 같고, 뭐 그 외에 다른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물론 좋겠죠.
마지막으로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성기능, 성병, 뭐 요로 결석, 또 성관계 시에 도움되는 내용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거 관련해서 고민이 있거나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가까운 비뇨의학과에 꼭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받으셔도 좋고, 뭐 닥터곰의 비뇨의학 오셔서 질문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영상으로 설명드리거나 댓글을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